네, 둘이 화석 슈터의 자존심을 걸고 요무대전을 갑니다. 네, 자강두천 누가 이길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아, 방금 굉장히 이상하게 미스가 났습니다. 이피 차지를 쓰다가 약간 위쪽으로 급발진되면서 위에 있던 상단에 있던 대탄에 꼬라 박았어요. 어, 연속 미스. 네, 약간 상태가 안 좋죠 지금. 네, 지금 이연속 미스로 사 파워까지 모아줬네요. 네, 나름 회피는 안정적으로 잘 피하고 있습니다. 근데 삼십만 점 reversal 빠르게 삼십만 점에서 초결해줍니다. 이제 십만 점. 네, 둘 다 기회가 올 때마다 빨리빨리 초결 해주고 있으니까. 아, 방금 같은 경우는 피할 공간이 없었다. 네, 일 차지가 조금만 빨랐으면 살 수 있었는데, 네, 결국 뒤에 있는 이엑스탄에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 네, 둘 다 초기화를 굉장히 금방금방 잘해주고 있습니다. 이엑스탄이 지금 굉장히 기분 나쁘게 땅에 깔려있죠. 아, 이 차지 쓸랬던 것 같은데 약간 왼쪽으로 가면서 탄에 맞아버렸어요. 십만 점. 이번에는 둘 다 십만에서 초기화하지 않고 일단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일리 등장하고 일단 이피는 격파 시도를 해보는데, 아, 보스 선택 때문에 실패했죠. 이거 보스 없었으면 잡았습니다. 일단 십만에서 계속 왔다갔다.
아, 위협적으로 피하고 봄이 나갔어요. 이런 미스 나겠죠. 이거 희망 없거든요. 일 차지를 빨리 모아줘야 돼요. 어? 살았다. 어, 네, 요무만의 장점이죠. 봄이 나가도 일 차지까지 약간 시간이 금방 가니까. 네, 다른 기체는 이 차지를 모아야 되지만, 네, 요무는 일 차지만 모으면 되기 때문에. 근데 결국 미스가 났어요. 어, 일단 일 분 오십 초에 릴리가 등장했고요. 또 이피 십만 점 reversal 가나요? 네, 맞습니다. 네, 서로 미스가 나면서 이제 이 잔 대 이 잔. 요무가 개 많이 나온 이유가 간단한 것 같아요. 네, 지금 밴당한 두 기체, 아니 조커 카드 두 기체 제외하고 가장 강력하기 때문에 네, 지금까지 픽했던 거 거의 절반이 요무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일 피는 팔만에서 초기화를 해줬는데, 아, 이거는 점수를 이어나갔으면 했으면 했는데 초기화가 됐네요. 결국 미스가 났죠? 네, 일 피 삼십만 점 어택. 이 피도 지금 이십에서 바-, 빠르게 reversal. 오십만 점. 일 피는 약간, 어! 네, 일 차지 쓰면서 이엑스탄에 박아버렸어요. 소거가 제대로 안 됐거든요, 방금. 아, 왼쪽은 십만 점 전에 끊어줬고요. 이십사 초 릴리 등장. 굉장히 빨리 등장했죠, 이번엔. 일단 이 피는 지금 봄이 나와서 게이지가 없기 때문에 빨리 일 차지까지 모아줘야 됩니다. 아, 다행히도 화면에 탄이 없어서 일 차지 모았죠. 네, 방금 같은 경우에 화면에 탄이 많이 나왔다면 아마 미스가 났을 겁니다.
어, 네, 삼 차전은 나름 둘 다 안정적으로 가는데 또 봄 나갔네. 근데 또 미스 나죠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잘 피해야 됩니다. 어, 이걸 사네? 미스 날 줄 알았는데 네, 굉장히 잘 피했어요. 아, 네, 역시 칭찬을 하니까 또 미스가 바로 나주고요. 과학이죠, 과학. 일 피는 삼 파워까지 모아주면서 안정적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둘 다 오십만 점 넘어서 초기화를 해줬어요, 둘 다. 요무가 나름 장점이 초기화가 다른 기체보다 쉬운 것 같죠? 근접 공격이라 그런지. 일단 반잔 대 풀잔으로 이거는 뭐 결과가 정해졌죠, 사실상. 역전은 거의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아, 네, 일산이 굉장히 하단 쪽으로 다 몰려서 깔려있네요, 지금. 네, 이 분 경과하면서 이제 거의 루나틱 기준 플랭크에 진입했죠. 아, 미스가 나면서 일 피가 승리 가져갑니다.